조끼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다. 헬멧도 없고. 프라이팬 있나?
어.
어?
소염기 있나?
음.
에이알 소염기.
없다.
어디 있었지? 어.
나 미니스 나오be.
미니?
어.
알았다. 대탄 하나 버린다 그러면.
대탄?
어?
어, 나도 대탄 버렸다.
홀로그램은 있나?
레드도트 끼고 있다.
홀로그램 줄까?
어.
카고팔 안 쓰고 형?
어?
카고팔 안 쓰고?
카고팔 있나?
있다며.
없는데?
아까 뭐 망루에서 나왔다며.
아이, 막루에서 그런 게 나온다고 이거지.
집 안에 뒤져리. 내 옥상 뒤질게.
홀로그램 있다, 엄마.
응. 보정기는?
보정기 없다. 에스알 탄도 없다. 이, 이쪽도 필요하다.
나도 이뚝은 없다. 나가자 형.
잠깐만. 개머리판 필요하나?
아니. 에스알 파츠만 있으면 된다.
아씨. 뭐고? 칠 탄이 없어졌다 갑자기? 내가 버린 칠 탄이.
빨리 나온나?
응? 이제 칠 탄이 어디갔지? 있었나 봐.
어.
내가 버린 칠 탄이 없어졌다?
아, 칠단 또 구하면 되잖아.
사백 발 있다. 지금.
너 얼마 없다. 홀로그램 버린대. 소염기하고. 어?
응? 어, 버려라. 보정기만 있으면 된다. 일단 저 섬 있는 쪽으로 가자, 한번.
어디?
우리 있던데.
어.
간다. 어? 씨. 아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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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아, 뭐야? 저기서 피 채우자, 엄마, 여기서. 들어가서. 대충 되라. 안에 들어가자, 일단. 안으로 들어가서 피 채우자.
탄 좀 더.
야.
응, 됐다.
구급상자 좀 있나?
하나. 칠 탄 필요하나?
음, 없다, 진짜. 졸라 간단하지 않나?
수류탄 좀 줄까?
응.
연막탄은? 세 개 있네.
연막탄 세 개다. 어.
나도 있다.
구상을 구해야 하는데, 구상을. 구상 구하고 올까?
이백칠십오에 차 있다. 가자.
알았다, 잠깐만.
지금 안 나가면은 나가기 힘들어진다.
어? 데킥이다. 대탄 버리고. 대탄 버린다.
응. 나 데킥이다.
나 데킥 바꿨다 지금.
빨리.
하고 있다 지금. 어, 걸린다 걸린다 걸려.
바로 올린대 여기에.
그 올라가겠나? 여기 못 올라갈 거잖아. 여기 보트 있네. 어, 그렇게 올려. 아! 잠깐만 해보자. 내가 한번 실험. 아! 한번 한번 더 붙여야 한다. 더 붙여야 한다. 기다려봐. 기다려봐.
응.
아, 다시 더 붙여라. 바싹 붙여봐. 아니, 뒤쪽을 완전 뒤쪽을 뒤쪽을 완전 붙이라고. 어. 아, 이렇게 하면 됐다. 해봐. 내려봐. 오케이.
이 집 털고 갈까?
어, 털고 온나. 내 차, 어, 어.
차 가지고 올 거야? 기름 좀 많나?
아니.
기름통 들고 갈게.
여기 있다. 나도.
아, 이랩 뚝배기가 이렇게 보기 힘든 거였나? 어디로 갈까?
보고 저기다.
어?
있어도 되겠는데 우리?
응.
좀 앞으로 당겨봐. 그러면. 여기 숨어 있을까 그냥? <laughs> 이래 숨어 있을까? 어?
온다.
뒤에 뒤에. 내려온다 내려온다. 기다려.
세운 거 같은데?
올라와 볼래?
가보자. 저기 N, 엔더블유 쏜다.
어디? 어디? 나 안 보인다. 안 보이는데?
기절 하나.
어디?
엔더블유 지게차 있는 쪽에. 차 있는 쪽에.
여기? 여기?
어. 어. 마무리.
조심해, 이거 뭐야.
구급상자 많다 임마.
엄마 뭐고? 스크스였다.
됐다. 나는.
다 했다고?
어.
앵글 손잡이야 낫겠지?
어, 나 앵글 손잡이 쓴다.
어, 뭐야, 여기에 그거 있다.
뭐.
오탄 많다.
여기도 오탄 많다. 이백육십오 쪽 같은데? 아닌데?
건배 임마, 그 쓰는데 쓸래?
뭐.
어? 기다려. 일단, 건배, 누워있어라, 누워있어라.
지나갔다. 우리 차 가지고 올까?
드링크 맞나? 오토바이 있잖아, 여기.
어.
어? 드링크 맞나?
어. 일단 자기장 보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어, 보정기 쓰나, 어머니.
어, 보정기 있다. 저쪽에는 소음기도 있던데 소음기 안 쓰려고.
앞으로 가야 한다, 형.
응. 근데 수류탄 많잖아, 금마.
어, 하나.
없잖아.
어.
아, 수류탄 많네, 임마. 구급상자도 있네. 아씨, 구급상자 다 써.
응.
아씨, 못 먹노.
형 빨리 가자.
또. 연막 하나 깔고 갈게. 가자. 많이 먹나, 담배. 소리 난다.
N 방향에 차 있거든. 아, 온다, 이쪽으로.
이쪽으로?
삼백오십오. 올라간다.
어, 잡을까?
어, 쏜다.
어. 가자, 일단 붙자. 잡자.
개피다.
어, 내려왔다. 어. 뛰자, 뛰자, 뛰자. 하면 기절 일단.
응.
앞에 있다, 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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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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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앞에, 내 앞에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아, 형이 가렸다.
아. 에?
본래? 아니, 쏠라고 그러네. <laughs>
아, 내가 한 마리 잡았는데.
제발이.
우리 조용히 들어가도 됐었겠다. 잘하면 맞지?
음. 어? 여기서 가잖아.
잠깐만. 이 새끼 존나 빨리
쏜다고 이렇게. 봐라.
뭘 안 그러는데.
아니 정말 이만큼 보이는데.
근데 전마가 언덕이라서 유리한 거였다 그거는.
아니 봐봐라 형이.
언덕이라서 유리한 거라니까.
봐라 여기서.
레디 하시고요.
어, 뭐, 멋쟁이다 이육형.
바지를 벗어라 바지. 응?
听得到吗？好的，好的。
<laughs> 흥정하고 있다. <laughs>
何必何必都是一下个就死了，何必？
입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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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어라.
我也神了，哎，哦，你的神呐，嗯。
응 가자.
간다.
한 놈,
두 놈, 세 놈, 네 놈.
세 놈, 네 놈이가.
어.
어디 갈 거야?
앞에 선 가야지 뭐.
야, 꿀집 간다.
어.
이 새끼도 꿀집 내리는데? <laughs> 아씨, 이 새끼 말이.
형 쪽으로 세 마리지.
아. 하. 잡아라, 잡아라. 그냥 죽여라, 죽여라, 죽여라. 죽여라. 저 안에 있다. 저 안에 있다. 또 있다, 또 있다. 이 사이가네. 금마 말고 딴, 딴, 딴 데 가봐라.
배 타고 나가는데?
왔네, 배 타고. 배 타고 온 거다. 왼쪽, 왼쪽.
가잖아.
쏴라, 쏴, 쏴, 쏴. 어, 니가 죽였나? 어?
응.
어, 사이가로 사망 쳤다길래. <laughs>
다 죽은 것 같은데?
됐다, 죽어라, 한다.
죽으라니.
형은, 그러면. 어, 깜짝이야.
내가 좋은 거를 봐뒀지.
뭐. 화염병?
띠디디.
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 불타는 곳에서.
파이어. 뭐야? 어. 아. 한 대 피고 갈까?
응.
한 대 피고.
아까 그게 제일 아깝다, 맞지?
뭐?
이.
어.
가까이 됐다.